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빌드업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주제 하나를 잡아서 질문을 할 거고, 지난 시간에 고점 돌파에 대해서 좀 얘기를 많이 나눴었죠. 아마 도움 많이 되셨을 건데, 오늘도 비슷하게 이제 시리즈로 갑니다. 오늘부터 계속, 어제부터 이제 계속 시리즈로 가는 거라서 당분간 좀 많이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제가 물어볼 거는 차트상 좋은 자리란 어떤 데고, 그리고 뭐 어떤 식으로 활용해 볼 수 있을까요? 라는 그런 질문이에요. 보면은 이제 종목 토론방이라던가 주식 좀 한다는 사람들이 특정 상황이 됐을 때 뭐 차트상으로 좋은 자리네 뭐 이런 얘기 하기도 하고요. 뭐 다양하게 이제 좋은 자리에 대한 의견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제가 좀 구체적으로 물어볼 거고, 관련해서 어니님의 입장에서 도움이 되는 얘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네, 좋습니다.
크게 보자면 뭐 그런 것 같아요. 되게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차트상 아래 구간에서 좋은 자리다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을 거고, 뭐 그런 가격 무관하게 바로 뛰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슈팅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되면은 좋은 자리다라고 하는데, 이 두 가지가 이제 대표적인 두 개의 다른 관점인 것 같거든요.
네, 저는 이거를 한번 오늘 각자가 사용하는 단어나 용어 아니면은 느낌이 다 다르니까 어느 정도 이 느낌을 좀 통일시키기 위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공미수. 뭐냐면은 공격수, 미드필더, 수비수. 그냥 축구랑 비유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공격수라 함은 리스크 선호형입니다. 조금 더 원론적인 학술적인 이야기를 드리면은 리스크 선호형이에요. 미드필더는 그냥 중간, 보통 막 굉장히 공격적인 걸 선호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방어적이지도 않은, 그리고 수비수는 방어적인 리스크 회피형을 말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거를 차트상 좋은 자리 얘기하는데 차트를 봐야지 왜 공격수, 미드필더, 수비수 이거를 먼저 이야기를 꺼냈을까요? 이 부분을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유는 자신이 어느 포지션의 사람인가를 알아야 그 자신의 성향 아니면 자신의 포지션에 맞는 차트상의 좋은 자리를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엔 궁합이거든요. 자신이 어떤 걸 선호하는지를 모르는데 굉장히 수비적이고 방어적이고 리스크 회피형이에요. 리스크 지는 게 체력도 안 되고 감정적으로 버티질 못해요. 이 사람한테 공격적으로 굉장히 차트상에서 해볼 만한 자리에 종목을 준다라고 하게 되면 당연히 매매 못합니다. 궁합 자체가 안 맞아요. 그래서 자신의 포지션 먼저 선행적으로 알아야 된다. 이게 꼭 필요하고요. 그래서 차트상 좋은 자리는 결국에는 이 포지션별로 좋은 자리라고 불릴 만한 게 나뉘어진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씩 들여다볼까요?
네.
공격하기 좋아하시는 분들, 공격수들, 리스크 선호하시는 분들이 차트상 매매하기 좋은 자리 이렇게 딱 말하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부분이 좀 고점 종목이에요. 고점 돌파가 될 수도 있고 고점에서 노는 종목들, 이런 종목도 될 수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차트를 보게 되면은 고점에서 놀고 있는 종목들, 이런 게 거의 대부분 공격수의 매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차트상 고점에 올라와 있다는 거는 다르게 말하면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게 되면 지금 핫해졌다는 거거든요. 핫해졌다는 거는 어느 정도 수급도 몰려 있을 거고 여러 사람들이 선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가격적으로는 불리한, 그만한 리스크를 지고 있는 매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더 빠르게 선택하고 판단하고 대응해야 되는 매매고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은 짧은 시간 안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참 많죠. 맞는 말이고요. 하지만 정확하게 반대로 짧은 시간 안에 큰 손실을 낼 수도 있다. 이게 단점이에요. 그러니까 장점과 단점을 둘 다 알아야겠죠. 그러고 나서 선택할 수 있어야 이게 자신이 소화할 수 있는 매매인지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매매를 할 때 차트상 좋은 자리만 생각하고 장점만을 판타지로 갖고 있는데, 실제로 이런 매매를 굉장히 많이 반복한다라고 가정하게 되면 일반 투자자분들은 대부분 손실을 내는 게 현실이에요. 이유는 빠른 변동성에 하락하는 거를 대응할 줄 아는 사람들이 거의 없죠. 그러니까 손실이 누적된다는 거죠. 다르게 말하면 리스크가 크다는 말은 아, 리스크 커도 한 번에 큰 수익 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만큼 자신이 손실 볼 확률이 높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판타지는 판타지로 끝내주셔야 돼요. 어쩔 수 없이 공격수가 말하는 차트상 좋은 자리는 고점의 종목입니다. 하지만 차트상 좋은 자리지 그게 수익을 보장하는 자리는 절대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이제 공격하기에 좋은 차트상의 자리인 거잖아요. 근데 이제 보는 분들은 사실상 차트상 좋은 자리가 공격하기에 좋은 자리냐, 수비하기에 좋은 자리냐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수익 내기 좋은 자리냐. 나 같은 초보자들도 내가 초보자니까 뭐 사실 이제 잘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자리 상관없이 어디서든 수익이 낼 것 같은데, 주식을 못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좋은 자리에서 실력이 좀 떨어지더라도 수익을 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차트상 좋은 자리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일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지금까지 설명을 들으면 이 자리는 지금 적어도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차트상 좋은 자리라고 할 수가 없는 것 같거든요, 제 생각은.
맞습니다. 근데 차트상 좋은 자리가 아닌데 감정적으로 좋은 자리죠. 뭔가 재밌어 보이니까. 그래서 다 저기서 많이들 하시죠.
그렇죠. 제가 지금 말한 것처럼 아, 난 초보자니까는 이런 건 못할 것 같아 라고 말하면서도 자기도 모르게 막 여기서 그러고 있거든요. 그런 게 현실이죠.
네, 현실이죠. 실제로는 미리 스포를 해드리면은 초보자분들한테 사실상 차트상 좋은 자리, 그리고 매매하기에 조금은 더 수월하고 편한 자리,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수비수적 포지션을 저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매매를 해보세요 하게 되면 여기서는 재미없어요, 지루해요, 이렇게 하면서 여기로 다 넘어갑니다. 이쪽으로 가요. <laughs>
저는 이제 왜 그러는지 언니님도 당연히 잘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왜 그런 생각을 하고 왜 저렇게 넘어가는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니까 얘기를 나눠보자 더.
네. 네, 일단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미드필더는 중간이니까 일단 건너뛰고요. 수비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수비수의 차트상 좋은 자리는요, 이거랑 정확하게 반대로 보시면 돼요. 뭐 보통 차트 보게 되면은 이렇게 세로 화면으로 높이가 보이는데 지금 여기는 공격수였잖아요. 반대로 수비수는 이 밑에겠죠. 여기가 수비, 골대가 있으면은 수비, 미드필더, 공격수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래에 있는 종목들, 이게 가장 단순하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수비수는 이 보여지는 차트에서는 이런 데예요. 이런 데. 그냥 이 아래쪽에 있을 때인데 보시면은 거래량 자체도 굉장히 말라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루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거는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보통 전문적으로 프로축구 선수들을 제외하고 그분들은 워낙 뛰어나신 분들이니까 배제하고 그냥 동네 축구 생각해 볼게요. 동네 축구에서 어렸을 때 생각해 보면은 다 공격수가 재밌지 수비수는 재미없어들 하시잖아요. 뭐 굉장히 비슷한 맥락으로 접근하셔도 됩니다. 수비수는 그냥 뭔가 가만히 멀뚱멀뚱 서 있으면 될 것 같고 그런 느낌의 매매예요. 근데 대신에 그냥 자리 지키고 그냥 잘 참아내면은 오히려 수익 내기는 훨씬 더 수월해요. 초보자분들도. 근데 그 지루함을 참아내기가 참 못 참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비수들한테 차트상 좋은 자리는 그냥 굉장히 단순하게 가격적으로 메리트 있는 자리다. 물론 여기에 전제 조건은 해당 기업이 기본적 분석 정도는 재무제표상 문제가 없고 백그라운드 이슈나 뭐 이런 것들이 체크돼서 필터돼서 해볼 수 있는 종목 중에서라는 전제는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 깔고 가는 거고요. 그랬을 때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았을 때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이런 때 못하는 이유가 재미가 없어서도 있겠지만 이제 주식하는 분들이 차트만 보고 하진 또 않잖아요. 아무리 주린이 분들이라고 해도 이 기업이 어떤 상태인지, 어떤 영업을 하고 있는지, 사업 방향이 어떻게 돼 있는지, 앞으로 미래 먹거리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막 정보를 보고 듣게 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돼 있는 애들은 그 말 자체를 찾기가 어렵거든요, 대부분. 아니면 되게 안 좋다는 얘기를 막 듣고 있거나 되게 소외돼 있단 말이에요, 시장에서. 그렇다 보니까는 이게 좋게 안 느껴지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그래서 뭔가 내 귀에 들리고 좋은 얘기가 들리고 뭐 그런 것들 위주로 보다 보면은 얘네들은 자연스럽게 안 보게 되고, 내가 보는 것 중에서 그나마 여기 좀 높은데 아래 있느냐 위에 있느냐 이런 것 좀 보게 될 것 같은데, 이런 접근 방법 자체가 좀 잘못된 건가요?
그 정도 차이일 것 같아요. 쫓아가는 매매와 만들어가는 매매의 좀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의 대부분이 쫓아가는 매매를 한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쫓아가서 제대로라도 하면은 문제가 없는데 항상 뒤늦게 쫓아가서 혼자 표류되는 게 안타까운 현실이죠.
제가 지금 말한 거는 그 표류에 가깝다라는 얘기시겠네요.
그쵸. 왜냐면 쫓아가는 게 이 쫓아갈 때 이런 데서 변화해서 과감하게 뛰어든다라기보다는 다 올라가고 나서 이미 핫해져서 정점을 찍을 때 그때 좋다라고 많이들 판단하시거든요.
핫해지니까. 그제서야 자신의 귀에 들어오니까 엇박자 사이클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죠.
자, 알겠습니다. 그럼 저 미드필더 영역은요?
미드필더 영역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단순하게 이야기를 드리면은 여기가 공격수였고 여기가 수비수였으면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이렇게 일직선으로 대세상승이 나왔으니까 좀 차트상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뭐 이런 식으로 차트가 흘러갈 때 좀 잡게 되면은 저점과 고점 중간에 중간 박스가 나오는 종목들 있잖아요. 딱 그 정도의 느낌의 종목들을 선호하는 사람들이죠. 다르게 말하면은 수비적 종목은 가격적 이점을 살려야 되는 대신에 아까 버디님 말씀대로 해당 종목에 대한 뉴스나 평 그리고 보여지는 기사들이 긍정적인 것보다는 조금은 더 부정적, 우려감을 표출하는 기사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거를 극복하고 매매를 한다는 건 당연히 어느 정도 내공도 필요하고 실력도 있어야겠죠. 근데 그런 것들 잘 모르잖아요. 판단, 구별 그런 통찰력이 조금은 부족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중간에 있는 곳에서 매매를 연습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핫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소외된 것도 아닌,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그런 표현을 했거든요. 냉탕과 열탕이 있어요. 자, 수비수는 완전 냉탕, 뭐 관련 기업 뉴스 거의 없거나 완전 소외됐거나 있다 하더라도 우려감이 표출되는 이야기밖에 없는 그런 게 냉탕이에요. 공격수는 너무 핫해서 열탕이에요. 그러면 그 중간에 온탕, 그냥 무난하게 가끔 좋은 소식 나오고 가끔 나쁜 소식 나오고 아니면 안 나오고 그냥 평균적으로 일반 자연 파동 안에서 흘러가고 있는 종목들, 그게 이제 미드필더고요. 그런 의미에서 최종적으로는 수익 내기 수월한 거는 수비수라고 말했지만 그냥 훈련적으로 접근하고 뭔가 매매 경험을 쌓고 무난하게 매매하고 이런 모든 것들은 미드필더 영역이 가장 뭐랄까 적당히 재미도 느끼면서 적당히 훈련도 하면서 모든 부분에서 그냥 평타 이상을 가지고 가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미드필더 영역에서 차트상 좋은 자리란 사실 거의 존재하지 않아요. 차트에서 별다른 티가 안 납니다. 그 정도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요거를 그냥 계속 볼게요. 이런 식의 접근 방법은 어떨까요? 이게 이평선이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모여지고 있잖아요. 이평선이 이렇게 모여져서 여기쯤에서 이제 막 모여져 가지고 막 크로스가 막 나고 있는데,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굳이 그림으로 그리면 뭔가 이렇게 뭔가 삼각형을 이렇게 그리면서 가고 있고, 요런 지점이 바로 슈팅이 나오거나 아니면 뭐 떨어지거나 뭔가 좀 큰 변곡점이 될 수 있는 지점이다. 봐라, 이렇게 급등이 나오지 않았냐. 이런 논리도 이제 꽤 많이 있거든요.
네.
이거 어때요? 이게 차트상 좋은 자리다, 급등 포인트다, 뭐 이런 식의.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제게 질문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저는 해보세요라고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왜요?
해보는 거 말고는 가르쳐 드릴 방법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아닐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왜 아니죠? 라고 이제 묻는다면 거의 뭐 생떼 쓰는 것 같긴 하지만 왜 아닐까요?
일단 뭐 제 솔직한 답변을 드리면 답을 정해놓고 물어봤기 때문에 이걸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아마 이게 받아들여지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받아들일 수 있는 분들이 있다고 가정하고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후행성이잖아요. 껴맞추기밖에 안 되는 거고 그냥 홀짝에서 맞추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반대로 얘기하게 되면 저기서 저렇게 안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빠지는 경우도 많고요. 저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현상 자체를 많이 안 보신 분들이 저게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저걸 실전에 접목해서 진짜로 저 자리마다 자신이 진짜로 자신의 돈을 쓰면서 매수 베팅을 꾸준하게 해보세요. 10번? 10번은 꾸준한 것도 아니에요. 100번, 1000번, 10,000번을 해보세요. 그러고 나서 결과값을 스스로 통계를 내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게 왜 아닌지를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 저거를 저기서 꾸준하게 동일하게 베팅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 수익이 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저렇게 해서 꾸준하게 베팅했는데 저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사람인데요 라고 하게 되면은 저 베팅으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베팅 이후 컨트롤로 수익을 좀 더 극대화시킬 줄 아는 사람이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부분은 저 베팅하고 직접적인 연계점보다는 불리한 베팅을 후속 컨트롤로 유리하게 만들 줄 아는 사람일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완전히 응용의 영역이지 초보자가 단순히 자리 찾기로 접근하는 영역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여기에서 이제 베팅을 했는데 뭐 좋은 결과가 나왔다 이런, 그러므로 이게 맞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해서 수익을 잘 만들어내는 사람은 첫 단추를 잘못 끼워놓고 여기서 이제 뭐 이런 수급 같은 거를 분석을 하면서 잘 컨트롤 해나가서 결과를 만들어내는 사람에 가깝지 않을까 이런 얘기이실 것 같아요. 지금 얘기는.
네, 왜냐면 결국엔 저 구조에서는 먹을 때 많이 먹는다를 할 줄 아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먹을 때 많이 먹는다를 할 줄 알려면 결국에는 드리블, 훅 이런 거 굉장히 잘해야 돼요. 근데 드리블이나 훅 이런 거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은 이미 덩어리를 지키면서 파동 안에서 컨트롤 할 줄 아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수익 낸 방식이 정말로 이평선 밀집, 삼각 수렴 이런 데서 베팅했었을 때 이것 때문에 수익을 낸 걸까라고 하게 되면 저는 이게 인과관계가 너무 잘못 연결됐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자리 때문에 수익을 낸 게 아니라 그런 사람은 이 자리 아니라 어떤 자리에서 들어가도 유리하게 바꿀 줄 아는 사람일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제가 아까 생떼 쓰듯이 물어보는 거라고 표현을 했는데 실제로 너무 많은 분들이 그렇게 물어보시거든요. 이거 이렇게 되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왜 아니라 그러죠? 그러니까 아닌 걸 아니라 그랬는데 왜 아니냐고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마치 이제 저희 자녀분들이 막 뭔가 잘못된 행동을 해서 야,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사람을 보면 인사를 잘 해야 돼 라고 얘기했는데 왜요? 아, 인사를 안 하면은 그게 이제 예의에 어긋나는 거야. 왜요? 막 이래서 끝도 없이 왜요? 라고 가면 정말 애들하고 그런 대화 하다 보면 힘들거든요. 그게.
<laughs> 답이 없는 거잖아요. 결국에 마지막에는 그냥 하나의 대원칙을 깔고 가는 건데 그 원칙에 대해서 왜요? 라고 계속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런 질문 받으면 요 느낌이에요. 그냥 누군가가 저한테 이렇게 음식을 줍니다. 그래서 먹어보래요. 그래서 먹어봤어요. 맛이 없어요. 그래서 맛이 없습니다 라고 정중하게 제 의견을 표현했습니다. 당연히 일상생활에선 그러진 않겠지만, 예의를 차리겠지만 그냥 가정을 하는 거예요. 맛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거기서 왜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것과 똑같은 거죠.
굳이 이제 뭐 얘기해 볼 수 있겠죠. 뭐 짠맛과 단맛의 조화가 맞지 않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좀 많이 짠 것 같아요. 왜요? 왜 많이 짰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뭐 이런 식의 대화가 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소금을 많이 넣으셨겠죠. 근데 또 왜요? 막 이렇게 가면
그러면서 사실 저 소금 많이 안 넣는데요?
그렇죠.
이렇게 답변이 오게 되면은 저는 소금을 얼마나 넣는지도 알지도 못하는데 소금이 아닌 다른 거를 정말로 넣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요리를 제가 한 게 아니잖아요. 뭐 요런 접점이 나오지 않는 대화가 이어가는 느낌이거든요. 저는 이런 자리 찾기에 대한 대화가 참 그런 것 같아요.
지금까지 만약에 우리 영상을 보셨다면 아마 몇몇 분들은 처음부터 좀 답답했을 수도 있어요. 아, 내가 원하는 좋은 자리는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을 듣고 싶었는데 왜 공격수, 수비수, 미드필더 같은 얘기를 해서 왜 되게 답답한 얘기를 하시지? 막 이제 보는 분들은 또 거꾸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영상 보면서 고구마 먹은 것 같다, 답답하다. 그래서 아마 또 그런 얘기도 나오실 것 같아요. 원하는 답이 있는데 그 답이 안 나오니까 답답하다. 막 이런 느낌도 있거든요, 분명히.
그 부분은 100% 인정합니다.
근데 왜 그렇게 못 해드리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린 거예요, 사실. 지금 잠깐 맛있는 음식 뭐 이런 얘기를 가지고서.
진심으로 말씀드리면은 이거예요. 많은 분들이 원하는 답이 무엇인지 제가 모르지 않아요. 하지만 그 답을 왜 안 드리는가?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나 버디님은 왜 매일같이 꾸준하게 시간을 내서 그 원하지 않는 답을 이렇게 전달하고 있는지. 이거는요, 저희가 전달해드리고 말하고 있는 내용이 진짜다, 부끄럽지 않다, 이게 없으면 할 수 없는 행동이에요. 대중이 원하는 거 어찌됐든 매체잖아요. 매체에서 대중이 원하는 게 뭔지 저희가 모르는 게 아닌데 그게 너무 가공되어 있고 가공식품이기 때문에 실제로 투자자에게는 투자자 생활에 도움이 되기보다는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훨씬 더 본질적인 내용, 어찌 보면 맛이 없지만 진짜로 필요한 내용, 이것을 전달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꼭 생각해 주시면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솔직한 답변입니다.
시장에 지금 이런 뭐 삼각수렴 이런 것처럼 비슷하게 차트상 좋은 자리를 찾는 거에 대한 얘기가 꽤 많이 있을 거고, 그리고 그런 부분은 대체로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그런 시점의 앞에 뭔가 전조 증상이라던가 만들어지는 그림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얘기가 많이 되거든요. 굳이 차트가 아니더라도 뭔가 흐름적으로 뭔가 전체적인 그림이 그렇게 껴맞춰서 들어가는 자리에 대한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어니님의 의견은 그거는 정말 뭐 1%도 신뢰할 게 안 되는 거일까요? 아니면 뭔가 그래도 느낌적으로 그런 건 있는데 그거에 의존해서 매매하지 말라는 걸까요?
정확히 말하면 실력이 오르면 후자에 가깝고요. 초보자는 전자, 그렇게 매매하지 않는 게 좋고요.
초보자라면은 여기에 대해서 뭐 의존할 생각은 1%도 하지 말아라. 그러나 좀 경험이 있으면은 뭐 그런 거 정도 조금 참고해서 해볼 수 있다, 이 얘기인가요?
그냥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총을 처음 잡아봅니다. 총을 처음 잡고 사격을 하는 거예요. 사격을 하게 되면은 범위 사격을 하는 게 맞출 확률이 훨씬 더 유리해요. 다르게 말하면은 여기를 정확하게 팡 잡는다? 확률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총 처음 쏴봤는데 여기를 멀리서 팡 맞춘다? 상식적으로 어렵잖아요. 근데 이렇게 넓게 잡고 범위 사격을 해서 이 범위 안으로만 들어가게 꾸준하게 쏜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는 잡힙니다. 확률적으로 여기를 잡고 갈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아지죠. 유리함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게 적응이 되고 훈련이 되고 내공이 쌓이고 쌓이게 되면은 이 범위 자체가 점점 점점 어떻게 될까요? 좁은 범위 안에서도 굉장히 많은 판단과 행동을 취할 수 있게끔 개선됩니다. 이거는. 근데 이 개선되기까지 필요한 거는 여기서 처음에 1학년이 여기가 6학년이라고 해볼게요. 6학년이 되는데 공식 알고 자리를 찾을 줄 아는 공식 외우면 1학년이 6학년이 될까요? 갑자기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1학년이 6학년이 되는 데까지의 필요한 경험치가 깔리면서 쌓아 올려지면서 되는 거지 절대로 그냥 이뤄지지는 않는다. 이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범위를 잡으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잘하는 사람도 이런 거를 정확하게 맞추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100% 못 맞춰요. 진짜로. 뭐 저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저도 100% 절대 못 맞춥니다. 그 말은 틀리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그럼 틀릴 때 어떡할 건데, 이게 훨씬 중요하거든요. 다르게 말하면은 자리를 잘 찾아서 매매를 하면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 자리랑 상관없이 자신이 총알을 쏘고 나서 매수를 하고 나서 이후에 어떠한 대응과 전략으로 맞춰나갈 것인데, 이런 연속성, 입체적 연결성, 이게 훨씬 더 매매에선 중요하다는 거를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너무 단편적으로 생각을 하고 지금 여기서 잘 매수해두면 수익은 알아서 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 관점 자체가 저는 완전히 동의하지 못하는 이야기라는 거죠. 너무 어려운 내용으로 갔나요?
조금 쉽게 얘기하면 이 범위 사격 이래서 뭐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총알 한 발 딱 가지고서 이거 하나를 딱 맞춰야지라고 하면 고수든 초보자든 어려울 거예요. 뭔가 목표를 맞추는데. 근데 총알 10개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100개. 그래, 100개를 한 번에 다 쏴가지고 이걸 맞추는, 한 군데를 그냥 동시에 기관총으로 빡빡 쏴는 게 아니라 하나 쐈다가 좀 쉬었다가 또 좀 쏘고 심호흡도 한 번 하고 또 쏘고 뭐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맞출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좀 이게 이제 말씀하신 범위 사격에 대한 얘기 같고요. 뭐 좀 여기서 이제 실력이 늘어나면 어니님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있겠죠. 한 발로 이거를 100% 맞춘다는 보장을 어니님도 못한다고 하셨으니까 한 나는 5개 정도로 하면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플랜 정도는 세울 수 있겠다. 그래서 이렇게 좁혀가는 게 가능은 해진다. 이렇게 또 들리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근데 또 무모한 거일 수도 있으니까 굳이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은 그렇게 하겠지만 보다 더 게임에 이기는 방법은 이 5발로 한정하지 않는 거일 수도 있다.
오히려 5발로 목표물을 맞출 수 있는데 총알은 500발 준비해 놓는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기기에는 가장 유리한 확률 값을 가지고 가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저희가 말하는 그런 계좌 관리, 빌드업, 균형 이 모든 거를 이제 그렇게 비유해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총알을 무한대 값으로 만들면서 목표물을 정확하게 사격할 수 있다. 이러면은 사실상 주식이 참 쉬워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제 배워야 되는 거는 좋은 자리 이거 하나, 이거 뭡니까? 이거에 목매는 거 하지 말고요. 이 범위 사격 100개의 총알을 사용하는 거를 연습을 해보시고 점점 좁혀가고, 그리고 이 실력이 늘었을 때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나는 이제 5발만 있으면 뭐든지 다 죽일 수 있어, 막 그런 생각으로 주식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시스템을 더 여유 있고 더 넉넉하게 총알을 무한대로 공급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춰 나가는 게 진짜 이제 주식으로 승리자가 되는 그런 방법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얘기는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아 그래 나는 이거 배우기 싫다, 이런 시스템 필요 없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분은 없을 거예요. 이건 정말 없을 거예요. 그냥 단지 필요를 느끼지 못하는 겁니다. 왜냐면 이게 진짜 좋은 건지 모르기 때문에. 진짜 좋은 건데 좋은 건 줄 알면 다 배우고 싶어 하는 게 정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되게 단순하게 설명드리면 여러분들 미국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런 데서 이제 전쟁 영화나 전쟁 드라마 많이 나오는데 요새는 넷플릭스나 뭐 이런 것들 통해서 많이들 보시겠죠. 그런 데서 보면 스나이퍼 영화 한번 보시게 되면 스나이퍼는 결국에는 사격을 정말 많이 해보신 사람 중에서 그 중에 명사수가 스나이퍼거든요. 초보자가 오늘 군입대를 했는데 갑자기 저 스나이퍼로 넣어주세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주식에서는 저 주식한 지 2개월 됐는데요. 저는 명sniper가 되고 싶습니다. 좋은 자리 팡팡 꼽고 싶어요. 이거 진짜로 말이 안 되는 얘기라서 꼭 거기에 대한 환상은 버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하기 싫은 거 압니다. 이거 바로 이거 하고 싶은 거 알아요. 스나이퍼 바로 되고 싶은 거 알죠. 그런데 이제 그 과정이라는 게 있고 그 절차라는 게 있고 각자 가진 재능이 또 다르고, 여기서부터 시작했는데 누군가는 스나이퍼로 갈 수도 있고 누군가는 뭐 박격포 뭐 부대로 갈 수도 있고 각자 이렇게 맞는 재능을 찾아서 가잖아요. 네, 취사병이 될 수도 있고 행정병이 될 수도 있고, 근데 다 군인이에요. 다 각자 역할을 롤을 맡아서 하면은 더 잘할 수 있는 걸 하면 더 오히려 능력 인정받는 거고, 주식도 마찬가지 길로 그렇게 좀 흩어져 가는 것 같거든요. 여기로 이제 시작을 하시라. 요거 이제 가장 저희가 추천하는 거는 저희가 하고 있는 투자 클럽입니다. 클럽에 오셔서 그렇게 한 단계 한 단계 밟아 가실 수 있는 여건이 되니까 저희가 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기도 하고요.
뭐 만약에 혼자 하고 싶다 그래도 편법 없어요. 제가 겪어본 바로는 편법이란 건 있을 수가 없는 것 같고, 최초의 출발점부터 가는 사람이 결국에는 가장 빨리 목표점에 도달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 부분 잘 음미하면서 주식 생활 해 나가시기를 추천을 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 알람 해두시고요. 앞으로 나오는 영상들 계속해서 보시면서 도움 받으시는 것도 좋고, 저 영상 하단부에 설명란에다 링크를 걸어 두겠습니다. 하고 있는 투자클럽 말씀드렸죠? 클럽 오셔서 어니스트님한테 직접적으로 이렇게 훈련병 돼서 실전 매매 뛰면서 계좌 관리하면서 수익 만들어 가면서 주식 실력 키워갈 수 있으니까 그것까지 같이 고려해 보시고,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